복중의 태아는 한없이 웅크린 자세로 출생을 맞이하게 됩니다. 이후 바르게 성장하면서 백 일에 목을 가누고 돌에 걷게 되는데요. 이는 척추만곡의 완성 등 신경근골격계의 성장 발달에 맞물려 있습니다. 하지만 어린아이부터 성인에 이르기까지 뭔가에 집중하는 시간이 많아지고 앉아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구부정하고 불균형한 자세를 갖게 됩니다. 또한 희노애락, 감정의 변화는 그 감정 상태에 따른 자세를 갖게 되는데요. 일정한 감정 상태가 지속되면 그 자세도 지속돼서 불균형한 체형의 원인이 됩니다. 근골의 기력을 채워 몸을 바로 세우고 희노애락 등 감정 상태의 조화와 균형을 되찾아 바른 체형을 만들어 소아청소년은 바르게 성장할 수 있도록, 성인은 통증 없이 건강하고 활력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.